간다! 네오스! 이게 내 동료들이야! 내가 아끼는 카드를 보여주지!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자, 신나게 즐겨보자고! 누가 이기든 원망하기 없기다. 듀얼! 그 정도밖에 안 되냐? 내 차례다! 드로우! 마법 발동! 한 방 먹었다고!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나와라! 네오스페이시언 블랙팬서! 재주가 많은 녀석이군. 해석 몬스터 효과 발동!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뷸라 네오스! 드로우! 마법 카드 융합 발동! 아자! 마법 카드 발동! 미라클 퓨전! 나와라! 몬스터 효과 발동! 아니, 배틀! 차례를 마친다! 덤벼라 2등! 정말 끝내주는데? 이럴 수가. 방심했어. 역시 듀얼은 최고야! 드로우! 마법 발동! 나에게 힘을 빌려줘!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자, 신나게 즐겨보자고! 간다! 네오스! 에어맨의 효과 발동! 마법 카드 융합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프레임 윙맨! 나와라! 빛나는 히어로여! 몬스터 효과 발동! 석공 마법 발동! 궁극의 빛을 발하라! 아직이다! 배틀이다! 샤이닝 샷! 아자! 다음에 또 하자! 자, 어떤 덱인지 한번 구경해볼까? 듀얼! 마법카드 발동! 히어로 얼라이브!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내 차례는 끝이야! 네가 할 차례야! 변신! 마스크드 히어로 다크로우! 다크로우의 효과 발동! 이럴 수가! 꽤 하는걸? 바로 지금! 끝내주는 기술을 쓰는데 내 차례다! 드로우! 가자 네오스! 이 정도쯤 받아라! 서두르지 마. 승부는 지금부터니까. 마법카드 발동! 히어로 얼라이브! 플리즈마여 변신하라! 전력을 다하겠다! 어떤 듀얼이 됐건 온 힘을 다할 뿐이다! 쿼드러플 컨택트 융합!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코스모네오스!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에어맨의 효과 발동! 마법카드 융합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믿고 있다고! 드로우! 드로우! 보여주마! 우리들의 유대의 상징! 궁극의 힘! 나타나라! 궁극의 엘리멘틀 히어로! 어니스티 네오스의 몬스터 효과 발동! 끝이다! 파괴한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상대에게 데미지를 준다!
서로 봐주는 건 없기로 하자. 듀얼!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마법 발동! 이 정도쯤 나에게 힘을 빌려줘! 아니, 말도 안 돼. 차례를 마치겠다! 함정 발동! 너와 싸울 수 있다니 엄청 두근거려! 네 몬스터 최고였어! 나도 가만히 있을 순 없겠어! 방심하면 한순간에 당할 거야. 내가 아끼는 카드를 보여주지! 미안하지만 지금의 난 어설픈 수를 쓰지 않아. 내 차례다! 드로우! 간다! 네가 활약할 차례야! 지금 나에게 필요한 카드는 부탁한다, 네오스! 마법 카드 융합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네 힘을 보여줘! 그렇게 쉽게 믿고 있다고! 드로우! 이게 네오스페이스를 지키는 힘이다! 모습을 드러내라! 트리플 컨택트 융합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뷸라 네오스! 나한텐 좀 신비한 힘이 있거든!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브레이브 네오스! 간다! 차례를 넘기겠어! 역시 쉽게 이길 수는 없는 건가? 나는 절대로 지지 않아! 아직 멀었어. 승부는 이제부터야.
어떤 몬스터가 나오든 난 내 식대로 싸울 거야. 내 차례다. 드로우! 미안하지만 지금의 난 어설픈 수를 쓰지 않아. 히어로들과의 유대를 걸고 반드시 쓰러뜨리고 말겠어! 이제부터다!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마법 카드 융합 발동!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브레이브 네오스! 마법 카드 미러클 컨택트 발동! 우리 차례야! 가자 네오스! 그리고 네오스페이시언들이여! 또 트리플 컨택트 융합! 은하의 소용돌이로부터 나타나라! 이번에 뽑는 카드로 기적을 불러일으킬 테다! 나와라! 네오스페이시언 아쿠아 돌핀! 간다! 네오스! 히히! 엘리멘틀 히어로는 최강이라니까! 가자! 내 히어로들이여! 가슴이 두근거려! 계속 밀어붙이겠어! 공격한다! 아자! 즐거운 듀얼이었어!